너무 헷갈리고 명확하게 알고 싶어요. 누가 당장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더 이상 혼자 힘들게 공부하지 말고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에게 물어보렴.
우리가 기본 개념이나 이론을 학습할 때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용어 설명. 먼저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용어가 나왔을 때 바로 질문해 보세요. 많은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가설 영역에서 유의 수준이라는 용어가 자주 등장하는데 이 유의 수준이 무엇인지 질문해 보겠습니다.
유의 수준이 뭐야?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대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의 수준이 무엇인지 매우 상세하게 설명해 주네요. 유의 수준의 기본적인 개념부터 신뢰 수준과의 관계, 가설 검정에서의 역할까지 유의 수준이라는 용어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함께 설명해 줍니다. 이. 개념 설명. 이제 이 유의 수준이라는 용어와 관련하여 시험에 나오는 개념들을 더 자세히 공부하고자 합니다. 관련된 개념 설명을 듣고 싶어서 질문해 보았습니다.
유의 수준과 제일종 오류와는 어떤 관계가 있어? 자세히 설명해줘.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상세한 답변을 준비 중이네요. 기대됩니다. 먼저 앞서 설명한 유의수준 개념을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제일종 오류에 관한 개념을 상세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유의수준과 제일종 오류와의 관계를 설명해줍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시도 들어주었네요. 더 나아가 제이종 오류와의 관계도 설명해줍니다. 삼. 개념 비교. 개념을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비교를 통한 정리가 중요하죠. 이제 통계적 가설검증에서 가장 핵심인 제일종 오류와 제이종 오류를 비교하여 정리하려고 해요.
그렇다면 제일종 오류와 제이종 오류를 비교해서 설명해줘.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비교를 통한 명확한 답변을 준비하네요. 먼저 제일종 오류의 기본적인 개념을 제시하고 예시를 통한 사례까지 적용하여 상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제이종 오류의 개념 역시도 사례까지 적용하여 설명해줍니다. 그리고 한눈에 보기 쉽게 표를 만들어 비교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둘의 관계는 어떤지까지 정리해 줍니다. 이제 제일종 오류와 제이종 오류는 확실히 알겠네요. 일. 문제 내용 설명. 문제를 풀다 보면 해설을 봐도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으시죠? 그럴 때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에게 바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단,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는 아직 문제 번호를 호출하지는 못해요. 따라서 문제의 번호나 회차로 질문하지 마시고 선택지의 내용을 상세하게 풀어서 질문해 주세요.
신뢰 수준을 낮추면 제이종 오류의 가능성은 높아진다는 내용이 왜 틀린 내용이야?
이십삼 회 기출문제의 선택지 내용이 궁금해서 질문해 보았어요. 그 어떤 기출문제 교재의 해설보다 상세하게 답변해 주네요. 단순한 해설이 아닌 관련된 개념 설명까지 함께 제시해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틀렸는지를 명확하게 정리해줍니다. 이. 추가 문제풀이. 만약에 가설에 관한 문제를 더 풀어보고 싶다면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에게 이렇게 요청해보세요.
혹시 가설에 관련된 문제를 더 풀어보고 싶은데 제시해 줄 수 있어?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가설 관련 문제를 찾고 있어요. 가설 관련 다양한 기출문제들을 제시해줍니다. 상세한 해설도 함께 제공해주네요. 십칠 회 문제에 이어 십삼 회 문제도 제시해줍니다. 이십일 회 영가설에 관한 문제도 제시해주네요. 마지막으로 십팔 회 문제까지 가설과 관련된 다양한 기출문제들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삼. 오엑스 문제 출제. 이제 개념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빠르게 훈련하고 싶다면 오엑스 문제를 요청해 보세요.
통계적 가설 검증에 관한 오엑스 문제를 열 문제만 출제해줘. 개념 훈련을 하고 싶어.
개념학습 훈련에 가장 좋은 오엑스 문제를 만들고 있어요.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훈련용 오엑스 문제 열 문제를 출제해줬어요.
문제와 정답 및 해설을 구분하여 제시해줘서 더 좋네요. 차근차근 꼼꼼하게 개념을 정리하면 가장 좋지만 시간적 제한으로 효율적인 학습이 필요할 때 핵심 내용만 요약 정리해달라고 요청하세요.
통계적 가설 검증과 관련된 핵심 내용을 요약 정리해줘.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핵심 내용만 요약 정리해주고 있어요. 통계적 가설 검증과 관련된 모든 사항을 요약 정리해줬어요. 먼저 가설의 유형부터 가설 검증의 과정. 앞서 배운 제일 종 오류와 제이 종 오류, 유의 수준, 유의 확률까지 모든 개념이 깔끔하게 요약 정리되었어요. 이. 학습 방향 구조 설계. 조사론처럼 어려운 영역을 혼자 공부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하여 정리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죠. 이럴 때 학습 방향 구조를 먼저 설계하고 학습하세요.
가설 내용이 포함된 이 사회복지조사론 삼 장이 너무 어려워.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학습 방향 구조를 설계해줘.
공부하기 쉽게 이 장의 구조를 설계해주고 있어요. 먼저 삼 장의 전반적인 구조를 설명해주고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아임패스 에이아이 튜터가 설계해줍니다. 삼 장을 단계별로 구분해서 일 단계 조사 문제의 기초 다지기, 이 단계 가설의 전반적인 특성 같은 기본 이해, 삼 단계 가설에서 가장 중요한 유형들의 집중 공략, 그리고 개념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비교표도 제시해주네요. 까다로운 오류 관련 내용은 표와 예시로 정리해주네요. 그리고 반드시 출제되는 사 단계 변수의 이해와 유형, 오 단계 복습과 문제 풀이 방법까지. 아, 추가적으로 학습 조언까지 해주네요. 이렇게 장별로 구조를 설계해주면 쉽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삼. 학습과정 연계. 나눔의 집의 사 단계 합격 단계와 연계하여 내용을 찾고 싶을 때는 이렇게 물어보세요.
가설에 관한 내용은 기출회독 키워드 몇 번에 있어?
이렇게 하면 힘들게 기출회독 조사론 교재나 강의에 가설에 관한 내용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